자, 지금부터 방해가 안 되게 큐 앤 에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크게 말하면 일하시는데 방해가 되니까 이번 앨범 소개 좀 해주세요. 이번 앨범은 더 스타라는 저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인데요. 별을 주제로 해서 <laughs> 앨범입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말 못하냐 갑자기. 지난 앨범과 연결고리가 있다고 하던데 어떤 연결고리인가요? 지난 앨범에서 이어지는 그림 일기라는 곡이 풀 버전으로 들어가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앨범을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었거나 힘들었거나 기억에 남는 일이 있나요? 힘들었던 거. 약간 이별의 감, 이별의 감정을 노래해야 돼서 그게 조금 감정을 써야 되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마음이 좀 아파서 노래할 때. 다음 큐 앤 에이 꺼내볼게요. 책상 위에 있는 과자 먹기
음, 오늘 한 번은 제가 해주셨습니다. 어, 되면 자신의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전에 공유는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사진이 들어가는지.
몇 개 먹어야 되지?
없이 주의를 가지고
아, 이 와중에 맛있어. 아, 맛있냐? 타이틀곡 노래 한 소절만 들려주세요. 여기서 노래 어떻게 불러? 하늘에 많은 별 내일도 잠 못 들겠지만 다른 사람이 너를 지워줄 거야. 행복해 보내줄게. 이젠 떠나야 할 시간. I'm sick and tired. 너무 슬펐어. 너의 맘에 쌓여. 질문 넘어가볼까요? 수록곡 중에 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곡이 있나요? 그 곡 이름과 이유는? 일 번 트랙 다 왔나봐를 추천하고 싶어요. 다 왔나봐 프리퀄을 들으시다가 또 다음 앨범으로 이어지면 저를 더 반갑고 친근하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다 왔나봐를 추천해드립니다. 다 왔나봐 프리퀄은 심지어 노래가 너무 좋아요. 완전 완전 그냥 저의 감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곡이기도 합니다. 거기 길을 잃은 바람이 불어오는 곳. 끝내. 다음 질문 가볼게요. 이번 앨범 가장 먼저 들려준 사람이 있나요? 반응과 함께 말씀해주세요. 이번 앨범도 역시 멤버들한테 가장 먼저 들려줬어요. 다들 정말 취향들이 다르더라고요.
각자 원하는 스타일들이 좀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칭찬을 좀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앨범 작업할 때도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진짜 역시 멤버들 짱입니다. 다음 질문 넘어가 볼까요? 촬영을 하면서 재밌거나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그 뮤비 보면은 카누 같은 거 타고 호수 중간에 가서 이렇게 책 보고 하는 씬이 있는데 이제 헬리캠을 띄워대서 저 혼자 덩그러니 놓고 다들 가신 거예요. 화면에 잡히면 안 되니까 걱정도 하시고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전 너무 즐겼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니 언제 그 가운데서 혼자 이렇게 둥둥 떠다니겠어요. 기억이 너무 좋았는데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 별 영상 찍을 때 양이 말을 알아듣는 게 아니잖아요. 막 이렇게 댕기고 막 자유분방하게 막 이렇게 당겨가지고 막 엉덩이 보여주고 막 이래서 다 같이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얘들아, 출연료는 못 준다. 미안해. 자, 이제 모든 질문지가 끝났습니다. 비었죠? 지금까지 지숙이의 첫 번째 미니 앨범 더 스타 큐 앤 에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